자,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는 창조절 십 주, 특별히 추수감사주일 감사를 어, 하나님께 드리고 서로 서로 일 년 동안 우리가 감사했던 것, 감사한 기억들, 감사한 추억들을 함께 나누면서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예배를 드리는 추수감사주일입니다. 어, 창조절 열 번째 주 추수감사주일 예배로 들어가는, 어, 예배로 들어가면서 우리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창조절 열 번째 주 우리가 모인 이 시간 이 자리에 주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하는 마음을 담아서 초에 불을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위해 밝힌 이 작은 촛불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 모든 사람 안에 주님의 작은 불빛 하나 밝혀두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밝혀두신 그 작은 불빛을 찾고 발견하고 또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하면서 창조절 열 번째, 열 번째 주 감사주일 예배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우리가 일주일 동안 알게 모르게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는 참회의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의 입술과 우리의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일주일 동안 우리와 함께 계신 주님을 잊어버렸어요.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나와 가족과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할 때도 있었어요.
하나님, 우리에게 사랑하는 마음을 주세요.
풀과 나무, 꽃과 벌레, 새와 동물들을 아프게 한 적도 있었어요.
하나님, 새롭게 해주세요.
우리의 잘못을 하나님께 말씀드리는 참회의 기도를 드리고 나서 하나님의 용서를 바라고 계신 여러분, 지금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주님의 말씀이시다. 이스라엘아, 너를 빚어 만드신 주님의 말씀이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건져주지 않았느냐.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으니 너는 내 사람이다. 네가 물결을 헤치고 건너갈 때 내가 너를 보살피리니 그 강물이 너를 휩쓸어 가지 못하리라. 네가 불 속을 걸어가더라도 그 불길에 너는 그을리지도 타버리지도 아니하리라. 나 주가 너의 하나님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내가 너를 구원하는 자다. 지금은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입니다. 창조절 열 번째 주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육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귀를 기울여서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회막 어귀에서 통곡하고 있을 때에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한 남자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 온 회중이 보는 앞에서 한 미디안 여자를 데리고 집으로 들어갔다. 아론의 손자이자 엘르아살의 아들인 제사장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나와 창을 들고 그 두, 두 남녀를 따라 장막 안으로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미디안 여자의 배를 꿰뚫었으니 염병이 이스라엘 자손 사이에서 그쳤다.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비느하스의 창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이야기를 나누어 보겠습니다. 우리가 지난주까지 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이 땅에서 제사장의 역할이 어떤 것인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제사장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어떤 것인지 함께 말씀을 통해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죽음과 삶 그 사이를 온몸으로 막아선 아론의 모습을 보시고, 아론의 그 향로를 보시고, 그 아론의 지팡이, 죽은, 죽어있는 지팡이에 싹이 돋아나게 하고 꽃이 피어나게 하고 또 열매가 맺히는 놀라운 기적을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그 제사장이 어떤 사람인지 밝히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아론의 지팡이를 언약궤 안에 넣어서 대대로 영원히 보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그 언약궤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백성, 또 이 세상과 하나님을 이어주는 제사장의 삶이 어떤 것인지 그 아론의 지팡이를 보고서 또 한오멜의 만나 항아리를 보고서 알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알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광야를 걷게 됐습니다. 언제까지 걸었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언제까지 그 광야를 걷게 되었을까요? 지난번 우리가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 살펴봤던 것처럼 처음 애굽, 애굽에서 나온 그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자손들이 모두 그 사막에서 숨을 거둘 때까지 그들은 광야에서 헤맸습니다. 바로 눈앞에 보이는 그 약속의 땅을, 향, 땅을 향해서 가지도 못하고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그 약속의 땅 근처 광야에서 하염없이 하염없이 뱅뱅 사막을 돌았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끝까지 자신의 어깨 위에 매진 언약궤를 땅에 내려놓지 않고 버려두지 않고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지 않고 그들은 계속 그 광야길을 걸었습니다. 걷고 또 걷고 또 걷고 하면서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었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면서 그들은 온몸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삶이 어떤 것인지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아주 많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사십 년이 거의 다 되어갔습니다. 이제 애굽에서 탈출했던 하나님께서 홍해를 갈라주신 그것을 본 출애굽했던 그 첫 번째 세대의 사람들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모두 다 사막에서 숨을 거두고 그곳에 묻혔습니다. 이제 나이가 많이 든 첫 번째 세대의 사람들만 남았을 뿐입니다. 아주 적게 말이죠. 그런데 이 사람들은 애굽에서 살았던 시간이 너무 길었던 탓일까요? 이 사람들은 애굽에서 배웠던 그 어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을 쉽게 몸에서 내려놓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하나님과 함께 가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만나를 먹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물을 마시지만 이들 가운데 어려움을 만났을 때 애굽에서 보던 그 방법을 버리지 못하는 마음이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약속의 땅 가까이 왔을 때 그들은 여전히 애굽의 방법을 사용하기 시작했습니다. 함께 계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지 않고 손쉬운 방법을 택했습니다. 손쉽게 그들이 생각하는 가짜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생각해냈습니다. 끊임없이요. 그 사막을 사십 년 동안 뱅뱅 돌면서 이들 안에서 끊임없이 가짜, 가짜 평화를 만드는 방법을 생각해냈는데 그게 바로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헤매는 그 주변에 살던 백성들이 쓰는, 그 민족들이 쓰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들이 섬기던 가짜 신들에게 무언가를 바치고 그 신에게서 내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내는 방법들 말입니다. 그들은 또 그 광야에서 이웃 미디안 백성들이 섬기던 신들에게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짜 평화를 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아, 굉장히 악한 방법으로 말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모습 때문에, 이 출애굽 첫 번째 세대에 남아, 남아있는 아주 악한 이 방법들 때문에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화를, 화가 나기 시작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에서 전염병이 돌기 시작한 겁니다. 사람들이 죽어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몹시 아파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쓰러져 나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성막 앞에서 출애굽, 그 광야에서 태어난 출애굽 두 번째 세대 사람들은 이 광경을 보고서 몹시 슬퍼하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성막 앞으로 모여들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들의 죄를 좀 용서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를 깨끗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우리들 가운데 퍼져나가고 있는 이 죽음을 좀 막아주십시오 하고 성막 앞으로 모세와 아, 아론의, 아론 앞으로, 아론의 아들들 앞으로, 이렇게 제사장 앞으로 나아왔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노를, 하나님의 화를 멈춰달라고 하나님의 성막 앞에서 엎드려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렇게 끔찍한 죽음 앞에서 하나님께 바라고 울부짖고 기도하고 있는 사람들 앞으로 한 사람의 남자와 한 사람의 여자가 지나가고, 지나간 것을 사람들이 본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 주변에 있는 미디안 백성들이 우상을 섬기던 그 방법대로 아주 악한 방법으로 이들의 병을, 이들의 죄를 한번 극복해 보려고 했습니다. 가짜 평화를 이루는 방법을 다시 한번 써보려고 했습니다. 미디안의 우상을 섬기는 방법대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그 방법을 실행하려고 했습니다. 이 둘은 이 이스라엘 백성의 남자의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광경을 들어, 지켜보고 있던 사람들이 있었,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광경을 성막, 성막 앞에서 지켜보던 비느하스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비느하스는 아론의 손자이고 그 아, 아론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제사장 집안의 제사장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 비느하스라는 사람, 그러니까 아론, 아론과 함께 모세와 함께 애굽을 탈출했던, 애굽을 떠났던 사람들이 다 죽고 두 번째, 세 번째 제사장으로 세움받은 사람이 이 광경을 지켜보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비느하스는 이 광경을 보고서 도저히 안에서 끌어, 끌어오르는 화를 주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비느하스가 제사장이 드는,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릴 때 드는 향로 대신 이 비느하스는 갑자기 무기고로 가더니 그 싸울 때, 전쟁을 치를 때 드는 창을 들, 들었습니다. 제사장이 창을 들어서 뭐를, 무엇을 할까요? 하나님과 사람들을 이어주는 그 제사장이, 평화를 이루는 그 제, 이 제사장이 군인이나 들 법한 이 창을 들고서 도대체 무엇을 하려고 이 잔뜩 화난 표정으로 비느하스가 창을 들고 어디로 향했을까요? 비느하스가 향한 곳은 그 두 사람, 이스라엘 족속의 한 남자와 미디안 족속의 한 여자가 미디안의 우상을 섬기기 위한 그 자리로 따라 들어갔던 겁니다. 창을 들고서 말이죠. 그리고 비느하스가 창을 높이 들어서 그 두 사람의 남녀를 꿰뚫어서 그 둘의, 둘의 목숨을 끊어냈습니다. 여러분, 이런 질문들이, 질문이 들지 않으십니까? 분명히 아론이 했던 것처럼 죽음, 덮쳐오는 죽음 앞에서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온몸으로 죽음을 막아서는 사람이 우리가 분명 제사장이라고 배웠는데 이 제사장 비느하스는 향로가 아니라 창을 들고 그것도 사람을 꿰뚫어서 그 두 사람의 목숨을 잃어버리겠다니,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지? 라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비느하스가 창으로 그 두 남녀를 꿰뚫어서 그 이스라엘의 자손들에게 남아있는 그 출애굽 첫 세대에게 이어져 오고 있는 이스라엘에게, 이스라엘에게 남아있는 그 악을 끊어내고 그 비느하스의 창으로 끊어내고 나자, 나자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서 돌고 있던 그 죽음의, 주, 덮쳐오는 죽음의 전염병이 깨끗하게 낫기 시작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죽음에 덮쳐오는 죽음의 그림자가 물러가고 다시 사람들이 생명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예, 이스라엘 백성들아 들어라. 너희가 아론이 그랬던 것처럼 아론의 향로를 들고 그 제사장이 죽음과 사, 사, 생명 사이를 가로막아선 그것이 내가 원하는 제사장의 모습이 맞다. 그렇지만 비느하스의 모습처럼 가짜 평화를, 손쉬운 가짜 평화를 구하지 않고 우리들 안에 있는 그 악을 비느하스의 창을 들고 끊어내서 그 악을 끊어내는 이 모습도 제사장이 그리고 하나님과 세상을 이어주는 그 하나님의 백성이 가지고 있어야 할 모습이 맞다라고 이야, 이야기하시면서 하나님은 이 비느하스를, 이 창을 든 비느하스를 영원히 제사장의 어, 가문으로 세우시겠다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로써 비느하스의 창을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출애굽에서 떠나왔던, 애굽에서 떠나왔던 출애굽, 출애굽 일 세대가 이제 모두 다 숨을 광야에서 거두고, 거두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광야에서 새롭게 태어난 이스라엘 백성들만 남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을 기억하시나요? 약속의 땅 앞에서 열두 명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 그리고 그 열 명의 보내심을 받은 사람들이 우리는 메뚜기야, 우리는 그 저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 없어 라고 했던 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불같이 화내시면서 했던 말씀이 있었습니다. 어, 너희 출애굽에서 나왔던, 애굽에서 탈출했던 그 첫 번째 사람들, 그 어른들, 너희 한 사람도 약속의 땅에, 내가 너희들에게 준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할 거야. 대신 너희들이 걱정하면서 사로잡혀가서 노예가 될 거라고 했던 너희들의 어린 그 광야에서, 사막에서 태어난 두 번째 어, 너희들의 어린 것들을 내가 데리고 약속의 땅을 들어갈 거야 라고 했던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순간입니다. 끊임없이 애굽에서 배운, 애굽에서 몸에 배인 그 습관들을 비느하스의, 비느하스의 창으로 끊어내고 이제 약속의 땅 바로 앞에선 출애굽 두 번째 세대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아있습니다. 자, 이들은 과연 무사히 약속의 땅으로 요단강을 건너서 들어갈 수 있게 될까요? 이 백성들이, 이 출애굽 이 세대가 출애굽 일 세대와 어떤 모습이 다른지 우리 다음 주 이야기를 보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신 이야기 함께 기억하면서 함께 거두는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오늘은 주님께서 제사장 비느하스와 맺으신 평화의 언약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평화는 우리가 손쉽게 맺으려는 가짜 평화가 아니라 손에 창을 들고 우리 안에 썩은 자리를 꿰뚫어 없애는 힘들고 고통스러운 노력을 통해 찾아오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눈앞에 덮쳐오는 끔찍한 죽음을 온몸으로 막아선 아론처럼, 그리고 우리 앞에서 벌어지는 참담한 일을 손에 든 창으로 끊어낸 비느하스처럼 우리도 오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자리에서 주님의 제사장들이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특별히 오늘은 네, 감사주일이라고 말씀드렸죠. 일 년 동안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충분히 어, 풍요롭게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우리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전 하나 동전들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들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네, 우리의 온 마음 모아드린 헌금에서 함께 봉헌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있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그래서 이 헌금을 하나님께 드려요.
주님, 이 헌금을 통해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려요. 아멘.
보냄의 말씀입니다. 어린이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과 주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세요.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딸과 아들이에요.
평화의 노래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하얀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둘이 꼭 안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하얀 말은 까만 말이 까만 말이라서 좋아. 까만 말은 하얀 말이 하얀 말이라서 좋아. 둘이 꼭 안고 회색 말이 될 수도 있었지만 줄무늬 멋진 얼룩말이 되었대.
아, 저 동시집이네.
네, 창조절 열네 번째 주 추수감사주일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전.